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민건이님과 클래시로얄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할게요. 일단은 우측을 깰게요. 이 정도만 하고 충분히 깹니다. 자, 일단 깼고요. 이제 엘릭서 정제소를 꽤 깔아야 돼요. 자, 엘릭서 두 배 때까지 열심히 뽑아볼게요. 사냥꾼이 원, 워낙 근접해서 세다 보니까 민건님이 수비를 잘 하기가 어렵겠네요. 자, 이렇게 빨리 소환시켜주시고, 민건님은 좌측 타워를 부숴줄 거예요. 지금 자이언트가 어그로가 잘못 들어왔는데요.
라임님,
자이언트 어그로가 잘못 들어왔어요.
라임님 지금 너무 많이 싸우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좌측 타워를 부숴주세요.
네. 아이고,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충분히 맞겠죠? 빨리 순환, 순환, 순환. 순환을 해서 패를 풀고. 자, 엘릭서 정제소가 충분히 쌓였어요.
자, 일단은 빨리 이 분 삼십 초 때부터 사냥꾼을 뽑기 시작할게요.
돌아오면 돌아오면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번보다 너무 많아요. 에이스 다 파괴되네. 자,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자, 사냥꾼, 사냥꾼, 복제, 사냥꾼, 사냥꾼. 자, 빨리빨리 소환할게요. 복제, 사냥꾼, 사냥꾼. 자, 끝나나요? 끝나나요? 끝났습니다. 자, 많이 소환했죠? 이번엔 민거님이 프린세스로 많이 뽑기를 해주실 거예요. 이번엔 제가 자이언트를 준비하고 민거님은 프린세스를 준비해주세요.
네.
제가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패가 좀 안 나왔네요. 일단은 병사 갈라주시고 제가 이쪽 타워 보실게요.
네. 자이언트 한번 더 들어주시면 좀, 자이언트 한번 더 들어주시면 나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갑니다.
네.
이걸 지금 다 죽으면 갈게요.
프린세스는 아니로.
지금 프린세스 빨리 타워 부숴야 되니까 프린세스 좀 펌핑 해주세요.
네.
지금 이제 슬슬 해골병사를 죽이러 갑니다.
네,
다 죽였어요.
네.
이제 엘릭스 많이 펌핑 펌핑 해야 됩니다. 분노 쓰고 복제 쓰고 이제 아이스 스피릿 그리고 정제소 정제소 그리고 복제하고 일레프 스틱 빼고 빼고 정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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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풀고요 해풀고. 아, 자이언트 실수로. 아, 자, 지금 엘릭스가 많아집니다. 자, 민간인 슬슬 princess를 많이 뽑아주세요.
네.
이쪽에 오는
네, 전설 갑니다.
어, 못 잡았네요.
엑스의 승용차 이상하니 들어가세요.
네. Princess가 슬슬 많아집니다. 자이언트가 그냥 녹아요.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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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제해 주십시오. 아, 너무 많아요. 아, 민간인도 많이 소환해줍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이걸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